이십사 년 십이월 이일 월요일 백일 주차 무적매 영상입니다. 나는 고점과 저점을 잡을 수 없다. 안녕하세요. 휴먼인덱스 인간지표입니다. 현재 각각 백 주씩 보유 중인데요. 이번 주가 백일 주차니까 한 주씩 더 사서 백일 주로 만들게요. 삼 전부터 차례대로 시한가로 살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삼성전자 백일 주 됐어요. 코덱스 이백 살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코덱스 이백 백일 주 됐어요. 에스앤피 오백 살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에스앤피 오백 백일 주 됐어요. 나스닥 백 살게요.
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.
나스닥 백 백일 주 됐어요. 아까 삼성전자를 매수하기 전에 평단이 칠만 이백오십 원이었는데 지금은 약간 또 내려가가지고 칠만 팔십팔 원이 되었습니다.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정도 되면은 앞자리가 육으로 바뀔 것 같네요. 이렇게 오늘 백한 번째 무적매를 완료했습니다. 여러분은 저 인간지표를 인간지표 삼아 저보다 더 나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. 하시는 일 잘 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